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4월 1일 사순 제5주간 수요일 요한복음 8장 31절에서 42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당신을 믿는 유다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내 말 안에 머무르면 참으로 나의 제자가 된다. 그러면 너희가 진리를 깨닫게 될 것이다. 그리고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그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서 아무에게도 종노릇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어찌 너희가 자유롭게 될 것이다 하고 말씀하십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죄를 짓는 자는 누구나 죄의 종이다. 종은 언제까지나 집에 머무르지 못하지만 아들은 언제까지나 집에 머무른다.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는 정녕 자유롭게 될 것이다. 나는 너희가 아브라함의 후손임을 알고 있다. 그런데 너희는 나를 죽이려고 한다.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자리가 없기 때문이다. 나는 내 아버지에게서 본 것을 이야기하고 너희는 너희 아비에게서 들은 것을 실천한다. 그들이 우리 조상은 아브라함이요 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면 아브라함이 한 일을 따라해야 할 것이다. 그런데 너희는 지금 하느님에게서 들은 진리를 너희에게 이야기해 준 사람인 나를 죽이려고 한다. 아브라함은 그런 짓을 하지 않았다. 그러니 너희는 너희 아비가 한 일을 따라하는 것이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우리는 사생아가 아니요. 우리 아버지는 오직 한 분 하느님이시요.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하느님께서 너희 아버지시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할 것이다. 내가 하느님에게서 나와 여기에 와 있기 때문이다. 나는 나 스스로 온 것이 아니라 그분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다.
인간은 근본적으로 끊임없이 자유, 홀가분함을 추구하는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틈만 나면 우리는 좀 더 자유로워지기 위해, 왠지 모를 답답함에서 벗어나기 위해, 삶의 부담을 털어버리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찾아 헤맵니다. 그러나 마음뿐입니다. 늘 무언가에 얽매여 부자연스럽게 살아갑니다. 뭔가 부담스럽고 어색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모든 인간의 존재 이유랄까요? 삶의 의미는 항상 하느님과 결부되어 있습니다. 우리를 사랑으로 창조하신 그분 안에 살아갈 때 진정한 의미를 발견하는 것이 우리네 인생인 듯합니다. 그분 안에 쉬기까지는, 그분께 닻을 내리기까지는 쉴 새 없이 흔들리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 모습입니다. 물론 때로는 하느님의 말씀과 그분의 계명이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 큰 부담으로 다가오기도 하고 중압감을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결국 그분의 말씀과 사랑 안에 머물며 살아갈 때만이 참된 자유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삶은 감사와 기쁨의 삶, 용서와 이해의 삶으로 성장합니다. 참으로 자유로워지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참 사랑이시며 참 진리이신 아버지 하느님 안에 온전히 머무르십시오. 참된 자유는 하느님 안에 온전히 머무는 데서 시작됩니다. 서울대교구 정성윤 베드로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